오늘은 용서받을 자와 용서받지 못할 자라는 제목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도피성 제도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제도는 어, 살인죄와 관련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가나안 땅을 이제 정복해서 차지하고 그 땅에 정착하여 살아갈 때에 어, 그 구역을 세 구역으로 나누고 특별히 예, 구별된 성읍을 그 구역마다 두어서 그곳을 도피성으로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도피성은 모두 여섯 성읍인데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그 영역의 세 구역, 또 건너간 후에 가나안 땅의 세 구역, 이렇게 여섯 구역을 두어서 어디서나 쉽게 그곳으로 피하여 보복을 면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에 살인을 저지른 사람을 흔히 흉악한 죄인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어, 살인자는 반드시 그것에 대한 그러한 어, 벌을 받아야 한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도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실 때에 형제에게, 즉 같이, 같은 하나님의 백성인 그 종족들 간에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생명을 해한 자는 생명으로 반드시 갚아서 이를 갚고, 또 이빨을 상하게 한 자는 이빨로, 눈을 상하게 한 자는 눈으로 그것을 갚아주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바가 있어요. 레위기서 이십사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보시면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비록 그가 살인을 저지른 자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구제할 자들이 있다는 것을, 어, 그리고 그들을 지켜 보호하시기 위해, 위해서 이 도피 제도를, 도피성 제도를 만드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보호를 받을 수 있었을까 하는 것이죠. 바로 악의가 없이, 즉 어, 고의가 아닌 실수로 사람을 죽게 한 어, 사람이 보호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성경의 예로 보면은요, 두 사람이 같이 이제 산에 나무를 하러 도끼를 가지고 산에 가서 벌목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사람의 도끼가 그 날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날아가서 다른 사람을 맞췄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죽게 된 경우에 그 살인한 자는 도피성으로 피해서 생명을 보존하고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것은 계획적인 것도 아니고 이렇게 이러한 일이 벌어질 것이다 쉽게 예측할 수 있는 일도 아닌 것이죠. 그래서 아주 우연히 벌어진 이 실수로 벌어진 상황일 때에 예, 그 도피성에 가서 그 죽음을 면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 사람의 실수로 자신의 가족을 잃게 된 피해자의 가족들의 심정은 어떨까요? 어, 전후 사정은 어찌되었든 간에 자신의 가족을 잃었기 때문에 억울하고 분한 마음이 들고 이 가족의 죽음에 대해서 복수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그렇게 될 때에 또 다른 어, 살인사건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어, 따라서 이 도피성 제도는 이 실수한, 음, 실수로 사람을 죽인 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이기도 하지만은 복수심에 불타서 피해 보복으로 살인을 저지르고 그래서 피해자의 가족이면서 또 다른 살인죄를 저지르는 죄인이 되지 않도록 그것을 방치하시기 위한, 방지하시기 위한 제도인 것입니다. 신명기 십구 장 육 절 말씀을 보시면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잡아 죽일까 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어요. 첫째는 그가 살인을 저지르기는 했지만 어떤 원한을 가지고 고의로 죽인 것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죽음으로 죄값을 물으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즉 그의 실수에 대해서 죄를 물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를 죽이는 것은 오히려 무죄한 피를, 죄 없는 자의 피를 흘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피해를 입은 가족은 복수하려고 하는 자는 복수심에 불타서 실수로 살인한 자를 다시 죽일 수가 있다는 거죠. 어, 가족을 잃은 슬픔에 상대방을 죽여서 그도 죄를 짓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살인한 자가 보복자에게 잡혀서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어디에서나 도피성에 피할 수 있도록 도피성을 구역별로 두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저가 비록 살, 실수로 살인을 저지르긴 했지만 그를 보복해서 죽이는 것은 무죄한 피를 흘리는 것, 즉 죄가 없는 사람을 죽이는 것과 같은 것이 되고 그것은 이스라엘의 백성들로 하여금 죄악에 물들게 하는 그러한 행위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수로 사람을 죽게 한 사람은 도, 도피성으로 피할 수가 있었고, 도피성에 들어가서 그 도피성에 있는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 성에서 안전하게 보장받으면서, 안전을 보장받으면서 자유롭게 살아갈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 그 성을 나가면 어떻게 돼요? 그때는 보복자가 죽이더라도 그 죄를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도피성은 그를 보호하는 성이기도 하면서 복수를 막을 수 있는 그런 안전장치인 것이죠. 그리고 대제사장이 죽고 난 이후에는 마음껏 나가서 어, 본래 자신이 살던 곳으로 돌아가 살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어, 같은 살인죄를 저질렀다고 해도 고의로 사람을 죽인 경우에는요, 어, 이와는 달랐어요. 절대 그 사람은 용서받을 수가 없는 경우였어요. 그래서 이 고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은 비록 도피성으로 들어가서 피했다 하더라도 어, 그 장로들이 사람들을 그곳으로 보내서 그를 그곳에서 억지로 끌어내다가 보복자에게 넘겨줘요. 그래서 그를 죽이게 했습니다. 신명기 십구 장 이십, 십구 장 십이 절 말씀에 그 본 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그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사람을 어, 그 피해 가족에게 내어주어서 그 사람을 죽이는 것을 허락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 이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는, 없애는 것이 되는, 그리고 복을 받, 받는 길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어때요? 결과만 놓고 볼 때는 어, 두 경우 모두가 살인죄를 저지른 똑같은 어, 죄인에 불과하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겉으로 보이는 이 결과만을 보고, 보고서 판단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일이 일어난 과정과 동기와 의도를 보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두 경우를 엄격하게 구분하시고 그것에 따라서 대가도 각각 다르게 치르도록 하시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실수로 어, 자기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사람을 죽이게 된 경우는 그 도피성이라고 하는 안전장치를 마련해 두셔서 그곳에 피해서 어, 보호받으면서 자유롭게 살게 하신 것이죠. 그런데 고의로 사람을 죽인 경우에는 비록 그 도피성에 숨어 있다 할지라도, 거기가 안전장치라고 생각해서 숨었다 할지라도 그것에서 끄집어내다가 죽이는 것이 그것이 정당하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 고의로 죄를 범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악하게 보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그 말씀을 멸시하는 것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고의로 죄를 짓는 것은 단순히 그 행위가 죄를 지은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행위를 하는 자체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되고 그것은 어, 결국 여호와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이 된다는 말씀이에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분이 해, 어, 말씀하신 명령을 파괴하는 행위가 되는 것이고 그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죄가를 치르게 되는데 그 죄가가 뭐냐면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즉 죽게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악한 죄를 저지른 결과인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고 죄짓지 않도록 주의하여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단지 그것이 한 가지 죄목이기 때문이 아니라 어, 그 죄를 행하고 살아가는 그 자체가 하나님을 비방하고 멸시하는 것이 되고 하나님의 명령을 파괴하는 행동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살아가고 선한 행실로 옳은 길을 따라서 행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의도를 가지고 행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지 중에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혹은 생각지 못한 실수로 어떤 죄악된 일을 행하였을 때는요, 도피성으로 피해야 하는 거예요. 안전장치로 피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보존해 주시고 지켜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도피성이 있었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는 이십일 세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도피성이 과연 어디일까요? 어, 바로 우리의 도피성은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피할 때 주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어떤 죄를 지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허물과 죄를 자백하고 그분께 내어 맡길 때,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기고 회개하며 부르짖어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여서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고 우리, 우리의 허물과 어, 죄를 주님 앞에 맡길 때 주님은 우리의 허물을 사하시고 생명을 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갈 때 죄악된 삶을 어, 살아가면서 세상에 속하여 죄악을 행하며 살아갈 때는 우리가 생명을 얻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 자들은 주님을 멸시하고 비방하는 자들과 같기 때문에 살 소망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모든 삶을 주님께 내어 맡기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께만 소망이 있습니다. 오직 주님께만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고 어, 우리를 사망에서 건지셔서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원하기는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날마다 생명을 얻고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어, 복된 삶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